코로나십구 그 관련해서 연구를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치료제 관련된 연구를 하고 한, 있고요. 디엔에이 플랫폼 기반으로 하는 백신에 참여하고 있고, 고령자 대상의 백신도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은 새로운 감염병이 출몰하면 감염관리팀과 더불어 함께 바빠지는 곳이 임상시험센터다. 임상시험센터에서는 바이러스를 무찌르기 위한 백신 신약에 관한 연구개발이 이루어지니 감염관리팀이 방패라면 임상시험센터는 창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백신이 개발되어서 지금 긴급 승인 사용 신청으로 해서 이제 전 국민이 이제 투약을 할 거라고 발표는 했지만, 아직 변이 바이러스라든지 장기간에 대한 안전성에 대한 자료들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회사에서도 지속적으로 백신 개발을 위해서 임상 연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신 개발은 제약회사에서 하는 일이 아닌가? 병원과 백신 신약 개발은 도대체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걸까?
신약 개발 과정은 일반적으로 이제 동물 실험을 거쳐서 신약 후보 물질을 발견을 하게 되고, 그거를 이제 인간에게 투여하게 되는 걸 임상시험이라고 하는데요. 모든 신약은 임상시험을 통해서 허가를 받고, 임상시험은 신약 사용을 위해서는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임상시험은 일 상서부터 사 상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 상 시험은 이제 소규모의 인원으로 해서 약 이십에서 백 명 정도의 건강한 대상자를 대상으로 해서 최초로 인간에게 투여하는 과정을 밟게 되는데요. 자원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안전성을 위해서 저희가 필요로 되는 검사 절차들이 있습니다. 그런 절차들을 위해서는 병원 내에서 어떤 검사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진행하는 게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은 이례적으로 빠르게 개발되어 벌써 여러 나라에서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개발할 수 있었는지 궁금한 거 나뿐이야?
근데 백신을 개발하는데 보통 한 십 년 정도의 기간이 필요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수두 백신을 개발하는데 삼십사 년, 뭐 홍역도 구 년 정도의 연구 기간을 거쳐서 백신이 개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화이자 같은 경우는 십일 개월이라는 초단기간 내에 백신이 개발이 되었는데, 그런 이유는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막대한 자원이 지원이 돼야 되는데, 이런 팬데믹 현상에서 공공이라든지 민간에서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자원을 지원을 해줬던 것, 개발하는 업체에서 개발 자금에 대한 부담감이 없이 이제 연구를 착수하게 되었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비전통적인 플랫폼 방식인 엠알엔에이 방식으로 해서 백신을 개발했다는 점, 코로나에 대한 심각한 위기로 인해서 연구를 참여하겠다라는 지원하는 대상자들이 많았다는 점들이 있었고요. 유전자에 대한 서열을 빨리 확인을 해서 그 정보를 전 세계가 공유할 수 있어서 정보를 이용해서 개발, 백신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었다라는 점이 백신 개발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었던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듣도 보도 못한 개발 속도에 각기 다른 방식으로 개발된 백신이 모두 안전할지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니까 그 엠알엔에이 백신이라는 게 안전하긴 한 건가요?
백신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백신 플랫폼이 있는데, 바이러스 벡터라는 이런 플랫폼이랑 화이자에서 한 엠알엔에이라든지 유전자 조합이라든지 그다음에 불활화 백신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라는 거는 인체에 무해한 유전자를 다른 바이러스 주형에 주입을 해서 체내에 항원 단백질을 생성함으로써 이제 면역 반응을 유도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랑 얀센 백신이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시노팜 백신이 있는데 이거는 전통적인 백신으로 불활화 백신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사백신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인체에 주입을 해서 항원 단백질을 만들게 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이자하고 모더나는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 플랫폼을 이용해서 사용한 거고요. 바이러스에 대한 단백질 설계도를 넣어서 실제 바이러스가 투입되는 거는 아니고 우리 몸에서 바이러스로 인식하게 이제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엠알엔에이 방식은 개발된 지가 이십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간염 백신이라든지 자궁경부암 백신들이 그 비슷한 플랫폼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이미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을 바꾸어 놓았지만 새로운 감염병에 대응하는 방식 또한 크게 바꾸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 엠알엔에이 플랫폼이 설계가 쉬워서 빨리 다량의 백신을 만드는데 기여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롤링 리뷰 방식이라고 해서 승인이 된 건데, 이거는 어떤 연구에 대한 전체 결과가 아닌 일부 결과를 먼저 검토를 해서 그 다음 단계를 이제 승인해 주는 방식으로 해서 거기 그 미국에서도 빠른 승인을 통해서 이제 연구가 다음 단계로 진입할 수 있었던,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존의 의약품 개발에 대한 이제 프로세스가 너무 길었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소요되는 인력이라든지 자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낭비되는 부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로나 백신 때문에 진행됐던 이제 패스트트랙과 같은 부분들이 일반 의약품에도 적용이 된다고 하면 의약품 개발에 대한 속도가 훨씬 더 단기간 내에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난 일 년 내내 각자의 자리에서 힘껏 싸워준 의료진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코로나 또한 지나가리라는 작은 희망을 가질 수 있음을 잊지 않아야겠다.